대구 경북에서 시작되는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혁신 인재 양성 프로젝트 HuStar 대구 혁신 아카데미를 소개드립니다. HuStar 대구 혁신 아카데미는 전국 최초로 지자체가 주도하여 대구 경북의 미래 신산업인 로봇, 미래형 자동차, 의료, ICT 분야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지역 기업 맞춤형 혁신 인재를 양성하고 지역 기업 정착을 지원하여 혁신 인재와 지역 기업이 함께 성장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신청 자격으로는 만 33세 이하의 대학 졸업자 및 졸업 예정자로 접수 마감일 기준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대구 또는 경북인 거주자에 한해 가능하며 미취업자를 대상으로 핵심 요건은 HuStar 참여 기업 및 대구, 경북 기업에 취업할 의지가 있는 분을 모집 대상으로 합니다. 선발 절차는 각 전형별 세부 일정을 각 사업단에서 추후 안내 예정이며 합격자 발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유의사항으로는 대구 혁신 아카데미 프로그램 중 한 개의 분야만 신청 가능하며 중복 신청은 불가합니다. 그리고 온라인 지원서 제출 내용과 증빙 서류가 상이할 경우 접수 및 합격이 취소될 수 있으며 필수 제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전국 최고 수준의 교육을 무료로 제공하며 교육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매월 교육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또한 우수한 참여 기업과 다양한 협업 기회 및 취업의 기회를 가질 수 있으며 수료생에게는 수료증을 발급하여 혁신 아카데미가 당신의 빛나는 경력이 될 수 있도록 대구광역시와 경상북도가 보증합니다. 우리나라 IT 산업을 선도할 핵심 인력 양성을 위한 대구 ICT산업 혁신 아카데미. 대구 ICT산업 혁신 아카데미의 수행기관인 첨단정보통신융합산업기술원은 경북대학교 내 연구소로 4차 산업혁명 핵심 분야에 전국적인 역량을 보유한 융합기술, 혁신, 첨단산업 육성 선도기관입니다. 기술원 내 100여 명의 전임 연구원과 다양한 기술지원센터들이 자리 잡고 있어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대구 ICT산업 혁신 아카데미는 프로젝트를 통한 문제 해결형 실습 및 이론 교육을 위해 5개월간 취업 역량, 전공 기초 및 심화, 비즈니스 실무 등의 공통과정 350시간과 지능형 소프트웨어 트랙과 융합 디바이스 트랙의 선택형 특화 과정을 250시간 운영합니다.
세부적인 교육 내용으로 지역학, 진로 탐색 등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HuStar 기본교육과 창업, 기획, 마케팅 등 직무 역량 강화를 위한 비즈니스 실무 교육이 상시 운영되며 전공 기초부터 전공 심화, 전공 특화의 기업 수요를 반영한 전공 실무 교육 과정을 거쳐 응용 분야별 앱, 디바이스, 시스템, 솔루션 등 자율 주제를 선정해 개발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종합 설계 교육 과정까지 현장 실무 중심 교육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대구 ICT산업 혁신 아카데미만의 특장점으로 입과 전 부족한 기초 역량을 보강할 수 있는 preschool, 전공 실무 과정에서 교육생 스스로 도출한 프로젝트 결과물을 참여 기업들에게 직접 평가와 피드백 받을 수 있는 데모 데이, 비교과 과정으로 참여 기업 맞춤형 단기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특수 과정, 교육생 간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소모임 활동 등을 지원합니다. 대구 ICT산업 혁신 아카데미의 참여 기업으로는 ICT 선도기술 및 성장 역량을 보유한 다수의 기업들이 참여 중에 있으며 이렇게 우수한 참여 기업과의 공동교육 운영으로 교육생에게는 기업 인턴의 기회가 주어지고 나아가 채용 연계라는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ICT 전공자 또는 ICT 비전공자이더라도 프로그래밍 언어 하나 이상 활용 가능한 자 또는 ICT 관련 프로젝트 경진대회 참여 경험자면 지원이 가능하며 서류, 면접, 심층 전형의 3단계 선발평가를 통해 지역 기업 취업 및 정착 의지, 성장 가능성, 문제 해결 능력 등을 중점적으로 평가하여 최종 선발합니다. ICT 기술은 다른 산업에도 기초되는 기술로서 ICT 산업 혁신 아카데미 참여 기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혁신 인재 양성 프로젝트 대구 ICT 산업 혁신 아카데미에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